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본사직영 쿠쿠 6인용 밥솥. 풀스테인리스로 더욱 안심하고 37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맛있는 밥을 즐겨보세요. 4위입니다. 쿠쿠 6인용 전기밥솥으로 맛있는 밥을 간편하게. 세련된 레드 색상이 주방을 화사하게 만들어줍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갓 지은 밥맛을 즐겨보세요. 3위입니다. 쿠쿠 6인용 전기압력밥솥으로 맛있는 밥을. CRP-R0615FWS 모델은 22만 9천원으로 갓 지은 밥맛을 매일 즐길 수 있어요. 2위입니다. 쿠첸 6인용 밥솥으로 매일 맛있는 밥을. 혼합 색상 디자인이 주방을 더욱 화사하게 만들어줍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갓 지은 밥맛을 즐겨보세요. 1위입니다. 34% 할인. 쿠첸 6인용 전기압력밥솥으로 갓 지은 맛있는 밥을 즐겨보세요. 10% 환급 혜택까지 더해져 더욱 합리적인 선택.